네, 스캘 매매 일지를 올리는 불꽃단타입니다. 그동안 좀 조심하자 조심하자 했는데 오늘 아주 하락을 많이 했습니다. 이럴 때 손실을 보지 말고 수익이 나야 되는데 손실을 봤죠. 어제 홀딩한 종목이 힘들게 했습니다. 자, 오늘 장이 하락하면서 이쯤이면은 저점이다 싶어서 들어갔는데 매수 세력이 들어오지 않더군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손절 처리해야 되는데 손절 처리를 안 한 거예요. 또 기다린 거예요. 그러니까 또 하락을 하죠. 그러면 그때 또 손절 처리를 하거나 뭐 좀 더 물량을 싣거나 해야 되는데 기다렸습니다. 왜냐하면 매수하고자 하는 세력이 종목마다 별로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누가 올려줘요? 올려줄 사람이 없죠. 그래서 버티다가 결국은 마지막에 손절 처리 다 했습니다. 그래서 손절 라인이 오면 바로 던져야 되는 거 얼마나 중요한지요. 그래도 뭐 오늘 괜찮았던 종목들이 있습니다. 덕산데코피, 덱산더코피, 요때쯤 매수하고 요때쯤 매수하고 기회가 두 번 있었고, 그 다음에 삼지전자 초반에 못했으면 한 이 정도. 그 다음에 뭐 일양약품, 요 정도. 이거 뭐 매수하기 쉽진 않았겠죠. 그렇지만 보고 있었는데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자, 제가 오늘 매수 매도한 종목 볼까요? 뭐 수익 낸 종목은 APTC, 요점 매수해서 매도했고, 그 다음에 엠케이전자, 이거는 초반에 못하고 꾸준히 보이다가 후반에 아주 많이 지수가 하락했을 때 그때 살짝 들어가서 수익이 났습니다. 그 다음에 메카로는 어제 괜찮아 보였다고 했던 종목인데 역시 물량 추가 매수해서 매도해서 수익이 났습니다. 그런데 이걸 잘 지켜야 되는데 못 지킨 거 뭐냐, 홀딩해온 종목 이거 매수 들어올 줄 알고 손절 안 하고 계속 계속 기다리다 이렇게 하락을 키웠습니다. 손실을 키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넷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기 때문에 손절 라인이면 무조건 던져야 됩니다. 그래서 손절 손절 하는 건가 봐요. 자, 너무나 아쉽죠. 자, 오늘 수익과 손실, 이거 날짜를 안 찍었네. 네, 이렇게 어마어마합니다. 약 35만원. 네, 너무나 아쉽지만 굉장히 또 힘들었지만 그래도 화이팅 하면서 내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